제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한국 축구의 자존심이자 전 세계가 인정한 슈퍼스타 손흥민 선수의 10월 수입이 공개되었다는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그의 활약은 그라운드를 넘어 이제는 경제와 브랜드, 그리고 신뢰의 영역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 한 달 동안 손흥민이 벌어들인 금액은 도대체 얼마일까요? 그리고 그중 얼마나 세금으로 납부되었을까요? 이번 콘텐츠에서는 손흥민의 실제 월급 구조, 광고 및 부동산 수익, 그리고 영국 고소득자 세율까지 세밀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의 득점왕보다 더 빛나는 기록, 바로 성실한 납세와 투명한 재정 관리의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손흥민은 단순히 토트넘 홋스퍼의 주장일 뿐만 아니라 세계 축구 시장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아시아 선수로 꼽힌다. 그의 이름은 이제 하나의 브랜드가 되었으며 경기장에서의 활약뿐 아니라 그가 만들어내는 경제적 가치 역시 월드 클래스 수준에 이르렀다. 2025년까지 계약이 보장된 손흥민의 10월 수입 구조를 자세히 살펴보면 그가 어떤 방식으로 거대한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지 명확히 드러난다. 먼저 구단으로부터 받는 기본 급여는 주급 약 4억 2천만 원으로 이를 기준으로 월 급여는 약 16억 8천만 원에 달한다. 여기에 주장직을 맡으면서 매달 3천만 원의 보너스를 추가로 받는다. 해리 케인의 이적 이후 손흥민은 토트넘 내 최고 연봉자로 자리매김했으며 구단은 그에게 2025년 이후 1년 연장 옵션을 제공해 팀의 핵심으로서 확고한 신뢰를 보이고 있다. 또한 매 경기 출전, 득점, 도움 기록에 따라 별도의 성과급 제도가 운영되고 있어 경기 결과에 따라 수입이 달라지는 구조다. 이 모든 요소를 합하면 손흥민의 10월 구단 수입은 세전 기준 약 17억 원으로 추정된다. 10월 동안 손흥민은 경기에서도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다. 그는 2골과 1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공격을 이끌었고 이에 따라 득점 보너스 1억 원, 도움 보너스 5천만 원을 받았다. 또한 토트넘이 해당 기간 동안 3승을 기록하면서 팀 승리 인센티브 5천만 원을 추가로 확보했다. 주장직에 따른 수당 3천만 원, 프리미어리그 공식 중계 방송사 스카이스포츠의 노출 및 인터뷰 출연료 8천만 원까지 더해지며 경기 관련 보너스만 총 3억 1천만 원 수준이다. 이는 손흥민이 단순히 경기에 출전하는 선수가 아니라 팀의 리더로서 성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핵심 인물임을 보여준다. 광고 및 브랜드 협찬 수입은 손흥민의 경제적 위상을 가장 잘 보여주는 부분이다. 그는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 아디다스의 main ambassador로서 매월 약 7억 원의 수익을 얻는다. 특히 그가 착용하는 축구화 X 스피드 플로우 어시리즈는 손흥민의 이름과 함께 판매량이 급상승하며 브랜드 가치 상승에 큰 기여를 하고 있다. 삼성전자와의 갤럭시 캠페인 계약을 통해서는 월 약 3억 원을 벌어들이며 이는 한국과 아시아 전역을 아우르는 한류 마케팅의 중심에 서 있음을 의미한다. 여기에 글로벌 럭셔리 브랜드 투미의 모델로 활동하면서 런던과 뉴욕 등지의 광고에 동시에 등장하고 이를 통해 월 2억 원가량의 수익을 확보하고 있다. 질레트, 농심, 빙그레 등 다양한 기업과의 협찬 활동으로 3억 원을 추가로 벌며 전체 광고 부문 수익만 15억 원에 달한다. 이외에도 손흥민은 경기장 밖에서도 안정적인 수입원을 구축하고 있다. 유튜브 채널 써니라이프를 운영하며 매월 약 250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고 이를 통해 약 3천만 원의 광고 수익을 얻는다. 또한 국내 한남동의 고급 아파트와 런던의 부동산 임대를 통해 약 7천만 원의 임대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삼성전자와 테슬라 등 글로벌 기업에 대한 투자로 매월 약 5천만 원의 배당 수익을 받고 있다. 이처럼 축구구 외적인 수입만 해도 약 1억 5천만 원으로 평가된다. 결과적으로 손흥민의 10월 전체 수입은 세전 기준 약 36억 원에 달한다. 단 한 달 수입이 웬만한 중소기업의 연 매출에 맞먹는 수준이다. 하지만 그 수익 구조는 단순히 스타성에만 기반하지 않는다. 그는 경기장에서 끊임없이 실력을 증명하며 브랜드의 신뢰를 얻었고 리더십과 성실한 이미지로 팬층을 넓혔다. 이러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손흥민은 이제 선수 그 이상의 존재, 즉 하나의 경제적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그의 성공은 아시아 선수들에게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고 있으며 글로벌 무대에서 한국 스포츠 브랜드의 가치를 끌어올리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손흥민의 수입 구조는 단순한 숫자의 나열이 아니라 한 개인이 노력과 실력으로 세계적 위치에 도달한 결과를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다. 진아는 2010년대 초반 Black and White, Top Girl 등의 히트곡으로 대중의 주목을 받으며 화려하게 등장했다. 완벽한 몸매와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매너로 섹시 디바라는 별명을 얻었고 당당한 여성의 이미지를 상징하는 존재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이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브랜드로 통했다. 그러나 2016년 한 사건이 모든 것을 뒤바꿔 놓았다. 그해 초 연예계 전반을 뒤흔든 원정 성매매 의혹 수사가 진행되던 중 진아의 이름이 언급되었다. 그녀는 미국 교포 사업가와 금전적인 관계가 있었다는 이유로 조사를 받았고 언론은 이를 집중적으로 보도했다. 진아 측은 진심으로 사랑했던 사람과의 사적인 관계였을 뿐이라며 혐의를 부인했지만 일부 금전거래 정황이 드러나면서 대중의 신뢰를 잃게 되었다. 무엇보다도 그녀의 사생활이 자극적인 방식으로 소비되며 여론은 빠르게 냉각되었다. 사건 이후 대중의 반응은 엇갈렸다. 일부는 사랑이었을까, 거래였을까라며 냉소적인 시선을 보냈고 또 다른 이들은 연예계의 어두운 단면이 드러났다고 평가했다.
팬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나뉘었다. 억울했을 수도 있다는 동정적인 시각이 있는가 하면 한때 좋아했던 만큼 더 실망스럽다는 반응도 적지 않았다. 전문가들은 이 사건이 단순한 도덕적 문제를 넘어서 여성 연예인이 겪는 구조적 불평등과 사회적 시선의 잣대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지적했다. 특히 남성 중심적인 연예계에서 여성의 이미지는 종종 상품처럼 소비되며 그 경계에서 발생하는 모순이 진아의 사건을 통해 극명하게 드러났다는 평가가 많았다. 진아 사건의 의미는 단순히 한 가수의 추락으로만 볼 수 없다. 이는 여성 연예인들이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그 이면에서 얼마나 불안정한 환경에 놓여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해석된다. 일부에서는 진아가 금전적 목적이 아니라 감정적으로 의존했던 관계의 피해자일 수 있다고 분석하기도 했다. 사랑과 생존, 이미지와 현실 사이에서의 충돌은 연예계의 구조적인 문제를 비추는 거울과도 같다. 현재 진아는 미국으로 건너가 가족과 함께 조용한 생활을 이어가고 있다. 2021년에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아직 노래하고 싶다는 메시지를 남기며 오랜만에 근황을 전했다. 여전히 그녀를 응원하는 일부 팬들은 시간이 흘렀으니 이제 다시 노래할 자격이 있다고 격려의 목소리를 보낸다. 진아는 한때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받던 스타였고 동시에 가장 큰 비난을 받은 인물이기도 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그녀의 사건을 단순한 스캔들이 아닌 연예계의 구조적 문제 속에서 바라보기 시작했다. 나는 한때 많은 사람에게 미움받았지만 아직 음악은 나를 버리지 않았다. 그녀가 남긴 이 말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긴 여운을 남기고 있다. 손흥민의 자산 구조를 살펴보면 그가 단순히 축구선수로서만이 아니라 안정적인 재정 운영 능력을 갖춘 스마트 자산가로 성장했음을 확인할 수 있다. 현재 그의 총자산은 2025년 기준 약 4급 5억 원으로 추정되며 부동산, 금융투자, 현금 자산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통해 체계적인 자산 관리가 이뤄지고 있다. 우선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자산은 런던 서부 첼시 지역에 위치한 단독주택이다. 이 주택의 가치는 약 150억 원으로 평가되며 선수 생활의 중심지인 런던에 자리한 만큼 접근성과 보안성을 모두 갖춘 것으로 알려졌다. 첼시 지역은 런던에서도 고급 주거지로 손꼽히며 다수의 유명 인사들이 거주하는 지역으로도 유명하다. 손흥민은 경기 일정과 개인 활동을 모두 고려해 이곳을 주거 및 휴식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다. 국내에는 서울 용산구 한남동의 고급 아파트 나인원 한남을 보유하고 있다. 이 부동산의 추정 가치는 약 120억 원으로 한강 조망과 철저한 보안 시스템을 자랑하는 대표적인 고급 주거 단지다. 한국 체류 시 손흥민은 이곳에서 가족을 만나거나 개인 스케줄을 소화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또한 부모님이 거주하는 강원도 춘천의 주택도 그의 명의로 되어 있으며 약 15억 원 규모의 부동산이다. 이 주택은 최근 리모델링을 완료해 부모님이 편안히 생활할 수 있도록 꾸며졌다. 부동산 외에도 손흥민은 주식과 펀드, 채권 등 금융자산 운용에도 적극적인 편이다. 한국과 미국 시장에 분산 투자한 그의 금융자산은 약 70억 원 규모로 추정된다. 주요 종목으로는 삼성전자, 애플, 블랙록 등 글로벌 우량 기업이 포함되어 있으며 안정성과 성장성을 동시에 고려한 포트폴리오를 유지하고 있다. 단기 수익보다 장기 자산 형성을 중심으로 한 그의 투자 전략은 리스크 분산과 지속 가능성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또한 현금 및 예금 자산은 여러 은행에 분산되어 있으며 총액은 약 50억 원으로 알려졌다. 그는 고수익 예금과 단기 채권 상품을 병행하며 유동성과 안전성을 모두 확보하는 전략을 택하고 있다. 이는 축구 선수라는 직업의 특성상 커리어 기간이 제한적이라는 점을 인식하고 은퇴 이후에도 안정적인 재정 기반을 유지하기 위한 선택으로 해석된다. 이처럼 손흥민의 자산 구조는 균형과 안정을 핵심으로 하고 있다. 해외와 국내 자산을 적절히 분산해 환율 리스크를 줄였으며 부동산과 금융 자산 비율을 조정해 안정적인 수익 흐름을 확보했다. 단순히 높은 연봉을 받는 운동선수가 아니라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바탕으로 미래를 설계하는 경제적 주체로서의 면모가 돋보인다. 손흥민의 사례는 스포츠스타의 자산 관리 모델로 자주 언급된다. 그는 화려한 수입 뒤에서 철저한 계획과 현실적인 판단을 바탕으로 재정을 운영하고 있으며 그 결과 월드 클래스 선수로서의 성공뿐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완성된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손흥민은 그라운드 안팎에서 모범적인 이미지를 구축한 선수로 평가받고 있다. 단순히 축구 실력만이 아니라 사회적 책임 의식과 성실한 납세 태도로도 존경을 받고 있다. 그는 매년 꾸준히 세금을 성실히 납부하며 국세청의 우수 납세자 명단에 이름을 올리고 있다. 그 덕분에 손흥민은 국가를 대표하는 선수이자 납세의 모범생이라는 이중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얻었다. 그의 납세 인식은 단순한 의무를 넘어 사회적 책임의 일환으로 이해된다. 해외에서 높은 연봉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내외 소득에 대해 투명하게 신고하며 정당한 절차를 지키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러한 행보는 대중에게 신뢰를 주는 동시에 연예인과 운동선수 등 고소득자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완화하는 긍정적인 사례로 평가된다. 2024년에는 런던 시청으로부터 Honest Athlete Award를 수상하며 국제적인 차원에서도 그 성실함을 인정받았다. 이 상은 스포츠 정신과 사회적 책임을 함께 실천한 선수에게 주어지는 상으로 손흥민이 단순히 경기력으로만 평가받는 선수가 아님을 증명했다. 더불어 2023년 한국 국세청으로부터 명예 홍보대사 제안을 받으며 그의 이미지가 얼마나 공적 신뢰를 얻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팬덤 내부에서는 세금조차 아름답다 라는 유행어가 생길 정도로 그의 납세 행보가 화제가 되었다. 단순한 농담처럼 들리지만 그 표현 속에는 손흥민의 성실함과 책임감에 대한 대중의 genuine한 존경이 담겨 있다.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성실한 납세 태도가 단순한 시민의 의무를 넘어 그의 브랜드 전략의 핵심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고 분석한다. 손흥민은 경기력뿐 아니라 이미지 관리에서도 매우 치밀한 전략가로 평가받는다. 그는 깨끗하고 투명한 선수라는 이미지를 확립함으로써 글로벌 시장에서 신뢰를 구축했고 그 중심에는 바로 납세라는 키워드가 있다. 경제 칼럼니스트 김현우는 손흥민은 납세를 브랜드 관리의 한 축으로 삼은 드문 스포츠 스타다라고 평가했다. 많은 선수들이 세금 문제로 논란을 겪는 가운데 손흥민은 투명한 납세로 오히려 자신의 이미지를 강화하고 있다. 이는 단순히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행위가 아니라 장기적인 브랜드 가치를 관리하는 전략으로 해석된다. 고려대학교 스포츠 마케팅학과 이재성 교수는 그의 세금 투명성은 글로벌 광고주에게 신뢰를 강화시키는 효과를 낸다고 분석했다. 실제로 다국적 기업들은 이미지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 모델 선정 시 도덕성과 공공 이미지를 철저히 검증한다. 손흥민이 아디다스, 삼성전자, 투미 등 다양한 글로벌 브랜드의 얼굴로 활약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그의 청렴한 이미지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것이다. 세무 전문가 박민수 EY 스포츠텍스 런던은 손흥민의 재정 관리 방식에 대해 그는 세법상 최적화 설계를 통해 합법적으로 납세 효율을 높이고 있다고 말했다. 즉, 그는 단순히 많은 세금을 내는 것이 아니라 합법적인 절차를 통해 국제세법 기준에 맞게 자산을 관리하고 있다는 의미다. 이는 그가 단순한 고소득 운동선수가 아닌 체계적이고 책임감 있는 경제 주체로서 활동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결국 손흥민에게 납세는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자신을 둘러싼 신뢰의 시스템을 공고히 하는 자산이다. 팬과 스폰서, 그리고 사회 전체가 그의 이미지를 신뢰하는 이유는 경기력만큼이나 진정성 있는 행보에서 비롯된다. 납세는 그가 쌓아 올린 손흥민 브랜드의 핵심 토대이자 세계 무대에서 그를 차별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상징이 되고 있다. 손흥민의 10월 수익 구조와 자산, 그리고 납세 행보를 종합해보면 그는 단순히 성공한 축구 선수가 아니라 신뢰를 기반으로 한 세계적 리더로 평가할 수 있다. 한 달 동안 그가 벌어들인 총수입은 약 36억 6천만 원으로 추정되며 이 중 약 17억 2천만 원을 세금으로 납부했다. 세율로 환산하면 약 47% 수준으로 이는 일반적인 고소득자의 평균 납세율보다도 높은 수치다. 세후 순수익은 약 19억 4천만 원으로 손흥민의 투명한 재정 관리와 책임 의식이 얼마나 철저한지를 보여준다. 2025년 기준 그의 총자산은 약 400억 원을 넘어서며 이는 단순한 부의 축적이 아니라 월드 클래스 선수로서의 재정적 투명성과 윤리적 신뢰를 상징한다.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납세 태도가 단순한 법적 의무를 넘어 이미지 전략의 핵심 자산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분석한다. 그는 정직한 운동선수라는 브랜드를 꾸준히 유지해왔고 그 진정성이 글로벌 스폰서와 팬덤에게 확실한 신뢰로 이어졌다. 런던 시청에서 Honest Athlete Award를 수상하고 한국 국세청으로부터 명예 홍보대사 제안을 받은 것도 이 같은 일관된 신뢰의 결과라 할 수 있다. 손흥민의 성공은 단순히 경기장에서의 득점으로 증명된 것이 아니다. 그는 자신이 벌어들인 수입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합법적이고 책임 있는 방식으로 납세함으로써 사회적 신뢰를 쌓았다. 다시 말해 그의 세금은 인기를 증명하는 결과가 아니라 신뢰를 구축한 증거다. 손흥민은 부를 쌓은 선수가 아니라 신뢰를 쌓은 리더다. 그가 보여주는 성실함과 진정성은 경기력보다 더 오래 남는 가치다. 그의 통장에는 숫자보다 진심이 많다는 표현이 어색하지 않다. 팬들 또한 그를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국가대표다운 인물로 기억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진짜 월드 클래스는 골로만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납세로, 신뢰로, 그리고 책임으로 완성되는 겁니다. 오늘의 주인공 손흥민. 그는 경기장 밖에서도 진정한 국가대표입니다.